어서. 응. 왔어? 앉아. 아, 먹고 살기 더럽게 힘드네. 에이케이에이 조준상, 조진상, 조정세, 조정뱅이, 조삐에로, 조농, 조자식, 조마조마, 조발로, 조절부절, 조비관 등 별명이 삼백 개도 넘는 녀석이다. 마스터, 늘 먹던 걸로. 자. 아, 마스터, 저 요즘 고민이 있어요. 응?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웃길 수 있을까요? 지금 네 꼬라지를 봐. 이미 충분해. 아, 그러면 저 혹시 여장도 하나요? 물론이지. 심지어 히어로가 될 수도 있다고. 가! 네. 내 말을 믿어. 오랜만이네. 오늘은 어땠어? 언제나처럼 행복했죠. 근데 가끔은 두렵기도 해요. 이해해. 나도 그렇거든. 한 잔 더? 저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요? 가끔씩 생각해요. 내일의 나는 어떤 모습일지. 그동안 잘해왔잖아. 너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어. 앞에 있는 사람들을 좀 믿어봐. 그들이 널 지켜주는 별이 될 테니까. 그럼 그분들은 어디 계시는데요? 들리지 않나? 이 함성 소리가. 기다려요. 제가 지금 거기로 갈게요.